안녕하세요. 4월 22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지금 어떤 내용 나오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면은, 이 이스라엘이 이란 본토를 타격했다라는 소식이 저번 주에 들려오게 되었죠. 하면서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고조된 가운데 이 연준이 조금 더 매파적인 발언을 이어가며 시장은 전체적으로 혼조세로 마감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조금만 더 딥하게 보도록 하면은, 지금 이스라엘이 이란 중부의 아스피안 지역 여기에 공습을 단행했다라고 해요. 근데 이전과는 조금 다른 부분은 뭐다? 서로 간에 그냥 피해를 준다기보다 명분을 쌓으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러니까는 우리는 너희랑 굳이 치명적이게 싸우고 싶은 생각이 없어라는 걸 이렇게 이 공격의 강도로 보여주고 자국 내에서는 우리 반격했다 이런 모습 보여주려는, 그러니까 민심 달리기. 그러면서도 이제 이스라엘도 그렇고 이란도 그렇고 이제 미국과 친하고 우리 이렇게 하고 있어 라는 걸 좀 어필하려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보여주게 된 게 이번의 현상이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전과 비교했을 때 리스크는 그렇게까지 크게 작용하지 않았고 이게 증시에는 그렇게 악영향으로 영향이 덜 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뭐였냐 라는 걸 보면은 심플하죠. 금리 관련된 내용. 시카고 연은 총재가 요번에도 인터뷰를 통해서 발언을 한 게 있는데 핵심은 이겁니다. 물가가 확실하게 안 잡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는 기다려야 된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을 것 같다. 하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원래 6월 기대감 커졌던 거 확 사그라들고 그 다음이 7월인데 7월도 사그라들고 그래서 지금 9월 보고 있다. 그래서 9월에 만약에 금리 인하 시작을 한다면 올해 두 번 정도 기대가 된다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9월 달에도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올해는 잘못하면 한 번으로 끝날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올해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세 번이든 일단 첫 번째 금리 인하가 시작을 하면요, 이제 못 멈춥니다. 계속 금리 인하가 계속 진행될 거예요. 그랬을 때 맥시멈 목표는 시장에선 2.75에서 3.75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금리 인하 진행이 될 때까지는 계속될 것이다 라고 보시고 이 기간 동안에는 시장 전체가 우상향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대감 선반영에 대한 부분이 보여지게 된다면 미리미리 주가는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단 6월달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16.4%까지 하락을 하였지만 7월달이나 9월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얼만큼 올라오는지 보고 그에 맞춰서 대응하면 현재는 그게 베스트다 정도로 현 상황을 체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이제 유동성이 필요한 기술주들 입장에서는 부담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현재 엔비디아를 시작으로 엄청나게 많은 초대형 기술주들이 좀 급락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4% 넘게 급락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고점 부분에 대한 부담도 있겠지만 결국 유동성이 또 풀리면 해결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거를 꼭 1순위로 생각을 하시면서 다음 스텝을 준비하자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제유가는 WTI 기준 83.14달러로 플러스 0.5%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강세, 달러는 약세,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외에 우리가 좀 봐야 되는 뉴스들이 어떤 게 있는지를 보면은 미국은 좀 속도 조절을 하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중국을 압박하는 모습이 굉장히 강하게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하원에서 틱톡 강제 매각 법안 통과가 되었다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제 이 다음은 상원인데 상원에서도 분위기는 동일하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보면 중국을 상징하는 기업을 이렇게 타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향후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중국에 대한 압박은 더욱더 커질 수 있겠구나. 자, 그래가지고 지금 뭐 중국의 조선 불공정 무역 조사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부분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도 그의 방점을 찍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자, 그러면 중국 여기에 피해를 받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빠지고 그리고 여기에 반대로 수혜를 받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텐데, 자, 지금 이 자금들이 멕시코, 인도로 계속 빠져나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일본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증시 자체로 수혜를 받지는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반발로 경쟁하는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그 종목 하나만큼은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줄 수도 있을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봤던 조선이라든가 아니면 광통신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쪽 같은 경우에는 한번 지켜봐도 되겠구나 정도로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중국 가만히 있을 수는 또 없단 말이에요. 증시 부양책 쏟아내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 또 수혜를 받는 뭐 예를 들어서 화장품이나 이런 쪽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걸 분리해서 꼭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 시점 핵심이 뭔지 일단 중국 쪽 봤고, 그리고 방금 이제 설명드렸던 엔비디아 10% 넘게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야, 이거 AI 반도체 끝난 것이 아니냐 라는 분위기가 조금씩 보여지게 되었는데, 근데 이제 TSMC나 다른 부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모습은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제품 가격이 좀 안 팔리다 보니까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이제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내용들이 해외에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건 삼성 하이닉스 역시 마찬가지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약간 쉬어가는 템포는 있을 수 있어도 결과적으로 이 AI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우리 일상생활에 더욱더 파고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돈이 되겠구나. 자, 그리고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국 쪽이 너무 좀 저렴하게 해외를 진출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와, 이거 판매량도 증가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약간 치킨 게임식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한국의 이 현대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한국만 그런 게 아니라 테슬라 역시 마찬가지다라고 보여지고 있죠. 지금 모델 3의 후륜 구동 모델을 2000유로 내렸다라고까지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부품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단가 하락에 대한 압박이 계속 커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끌려가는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판매 대수는 늘어나는데 영업이익은 좀 떨어지겠구나 라는 부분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반대로 가격 경쟁력을 이끌어갈 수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슈퍼 을인데 굳이 너희 눈치 봐야 돼? 라는 분위기가 보여지게 되었을 때 영업 마진을 어느 정도 지켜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잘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사, 예를 들어서 90%가 한 회사에 좀 끌려간다 하면 이거는 그냥 을이 돼가지고 단가 내려라 하면 맞춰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약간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전기차는 물론이거니와 AI에 대한 니즈가 계속해서 커지고, 그리고 친환경 발전은 물론이거니와 새로운 6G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도 커지다 보니까는 전선이 되게 좀 지금 잘 팔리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게다가 구리 가격까지 높아지다 보니까 뭐다? 영업 마진 일정 수준 유지한다라고 하더라도 판가가 높아지면 남는 게 많아지는 거잖아요. 이런 쪽도 지금 좋은 상황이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의사들의 반대 때문에 AI 진단 요쪽이 되게 좀 아쉬웠거든요. 그런데 이제 본격적으로 요게 좀 풀리려는 모습이 의사 파업 때문에 보여지고 있어요. 이미 해외 쪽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 게 확실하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잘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또 하나의 시장이 매출과 함께 열려 들어가게 될 수 있겠구나. 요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굳이 한국이 아니더라도 기술력 인정받으면 이제 해외 쪽에서 충분히 잘 될 수 있으니까 이거는 나쁠 게 전혀 없네. 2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그냥 단순 기대감 때문에 높은 가격이 있었던 게 본격적으로 매출 올라오니까 쭉 치고 갔었잖아요. 이 의료 진단 관련해서도 AI랑 엮인 종목들 이제부터 시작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아무래도 이 사람 살고 죽는 것만큼 돈 되는 게 그렇게 많이 있는 게 아니니까. 자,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시장 정리 싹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장 시작하기 전에 시장 정리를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보고 싶다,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셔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부분들도 많이 올려놓고 있거든요. 리포트, 여러 증권사 보면서 이건 수급 들어오네, 괜찮네 라는 것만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개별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반등이 되게 이쁘게 만들어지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전에 제가 영상에서 꾸준하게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 있죠. 11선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 안도 심리를 일단 가져보셔라. 자, 그런데 그 모습 딱 나타나고 있어요. 그럼 앞으로 우리가 어떤 걸 보면 좋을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현재 나오고 있는 내용을 보면 어떤 것 때문에 올라가나 하면 지금 체코 원전 관련해서 미국은 떨어졌고 프랑스랑 둘이서 이걸 따내기 위해서 경쟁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런데 결과물은 6월에서 7월에 나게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벌써부터 기대감 때문에 꿈틀거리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기대감을 줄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앞서 있는 건가 약간 의구심 섞인 시선으로 바라보실 수 있는데요. 이전에 폴란드의 경우를 보면서 이걸 이어서 보면 확실히 기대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전에도 폴란드가 러시아랑 중국을 제외하고 미국, 한국, 그리고 프랑스 이렇게 세 군데를 두고서 평가를 했거든요. 각각의 점수를 매겨가지고 높은 점수를 받은 국가에 많은 일거리를 몰아주게 되었었는데 그 당시의 평가가 어땠냐? 압도적인 원투탑이 미국, 한국이었고요. 그리고 프랑스는 여기에 약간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곤 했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이라든가 금융적인 부분 모두가요. 자, 그러면 지금 이 가운데 가장 강력한 경쟁자라고 평가되고 있는 미국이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한국과 프랑스가 경쟁을 한다. 폴란드 때 평가했던 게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우위에 이렇게 서는 모습 조금 더 기대하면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기간이 남았어도 사람들이 기대감 선반영, 이로 인해서 현재 가격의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체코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현재 한 가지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뭐다? 우리 지금 폴란드 일거리 따내고 이제 본격적으로 공사 들어가기 전에 계약서만 작성하는 거 남았는데, 자, 일단 우리나라에서도 금융지원이나 여러 가지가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요게 속도를 못 냈었단 말이에요. 원래라면 3월에 마무리가 지어야 됐었는데 지금 4월까지도 별 내용이 없잖아요. 근데 보이십니까? K방산 폴란드 진출의 금융지원 속도 주목, 기재부 곧 수은 출자하게 될 것이다. 근데 여기에는 원전 관련된 이야기도 들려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부분이 보여지게 된다면 체코에 대한 기대감도 있겠지만 폴란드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반응할 가능성 높아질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가뜩이나 두산 정상화가 잘 되면서 과거에 매도했던 기업 다시 재인수까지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미래 value까지 괜찮아지다 보니까 주가적으로 반응이 안 일어나고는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괜찮은 흐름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걸 기본으로 수급과 차트를 분석해 보도록 하면은 심플하죠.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1순위로 딱 봐야 되는데, 자, 최근에 분명히 매도가 나왔지만 매수했던 것과 비교하면 어떻다? 여전히 적은 상황이었는데 오늘 매수가 한번 더 크게 잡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여기에 기관까지 계속해서 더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거는 순식간에 이 둘로 인해서 더 올라갈 수 있겠구나. 그럼 앞으로 여기에서도 빨간불을 더해주게 된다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뭘까요? 그냥 심플하게만 놓고 보더라도 결국 이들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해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 이제 차트적으로 봤을 때 지금 11선 돌파했죠. 그럼 보통 과거의 사례를 놓고 보게 되면, 자, 비슷한 경우가 있을 때 보통 볼린저 하단 찍고 이 11선 딱 돌파하면 21선까지 가는 모습 많이 보여주곤 했었거든요. 그럼 일단 여기서는 안도 심리를 가지면서 21선까지 노려보시면 되고, 만약에 21선까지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까지 요게 조금씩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거거든요. 노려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만약에 볼린저 상단을 돌파하면 또 어떤 걸 보면 되냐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몇 번이고 검증됐잖아요. 추가적으로 더 올라간다. 그러면 볼린저 밴드 상단 이탈 전까지는 홀딩을 하면서 끌고 가시면 되고요. 이탈했을 땐 여기서 일부 물량 정리 생각을 하시면 단기성으로 여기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본다라고 하더라도 맥시멈 가격이라는 걸 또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만약에 이 가격까지 안 떨어지고 올라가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때 이제 좀 조심해야 되는 구간은 어디냐면 이제 2만 원. 이 윗부분은 아직도 물려있는 개미가 너무 많고요. 소화가 아직 덜 된 부분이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또 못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면 또 여기서 조정을 받을 수 있으니까 2만원 아랫부분에서 어느 정도 고점이 형성될 수 있다는 건 감안을 하시면서 접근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본 걸 바탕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총정리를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면은, 일단 첫 번째 현재 나오고 있는 내용을 보면은 뭐다?
지금 말로는 체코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고 있지만 폴란드가 오히려 더 빨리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기에 결과 나오는 거 지켜보도록 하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수급상으로 외국인 기관 보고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11선 위에 있다면 안도심리 가지면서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21선 돌파하면 그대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 한데 만약에 여기를 맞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럼 여기서는 홀딩하고 있다가 2만원 이 부근 도착하면 조심하고, 만약에 여기서 중간에 이탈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때 또 추세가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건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구간들이 어떻게 보면 타점이다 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두산에너빌리티 현 시점에서 어떻게 보는 게 좋을지 정리를 맞춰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번 주 한 주도 파이팅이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